안녕하세요. 스마일 다육입니다. 오늘도 반갑습니다. 오늘은 우리 토끼와 함께 인사를 하겠습니다. <laughs> 지금 온도가 18도를 가리키고 있고요. 습도는 42%, 딱 좋지요. 너무 좋은 날씨. 우리 하우스 온도가 18도나 됩니다. 그래서 따뜻하죠? 훈훈해요. <laughs> 어떻게 신정 연휴는 잘 보내셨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그냥 남편하고 이곳에서 그냥 정리도 하고 청소도 하고 했는데 아직도 멀었어요. <laughs> 정리를 더 해서 봄맞이 대청소를 지금 하고 있는데 한 달 내내 해야 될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 들어요. 여기 우리 장화도 있고 토끼도 있고 롬 토끼도 있고 플라스틱 PVC 토끼도 있고 참 예쁘죠. 저희 집에 아주 마스코트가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은 이 화분이 앞으로 왔어요. 이렇게 우리 아들이 <laughs> 이렇게 해놓았답니다. 입구에 화분이 있으니 너무 예쁘고 좋다고 이렇게 해놓았는데 괜찮지요? <laughs> 여기가 화분은 다육이가 진열되어 있었는데 그 다육이는 다른 데로 가고 화분이 이렇게 있는데요. 여기는 이렇게 있지만 또 더 많은 화분이 어디에 있을까요? <laughs> 이렇게 또 앞쪽도 이렇게 있고요. 화분이 우리 남편이, 이거는 우리 남편이 <laughs> 3일 연휴 동안 이렇게 일을 했답니다. 화분을 이렇게 정리를 해 놓았어요. 종류별로 이렇게 이쪽에 해놓고, 제 멀리서 찍어야 되겠네요. <laughs> 이쪽에도 해놓고 <laughs> 이렇게 이쪽에도 화분 정리를 이렇게 해놓았답니다. 했더니 여기가 저의 휴식 공간이 운동장이 됐어요. 이렇게. 그래서 달리기를 할 정도가 <laughs> 됐답니다. 너무 깨끗해졌죠. 이제 이것이 이제 청소가 더 돼야 돼요. 여기 이곳이 더 정리가 되고 이곳에 바로 화분 다이가 하나 더 들어올 예정이랍니다. 그러면 봄 되면 정말 예쁜 곳이 되겠죠. 스마일 하우스가. 그러길 바라고 있고요. 제가 오늘은 다육이 영상을 보여달라고 하신 분들이 정말 많았어요. 왜 화분만 보여주냐, 다육이도 보여달라 <laughs> 하셔가지고 이렇게 다육이를 보여드려요. 근데 내일까지는 괜찮은데 모레부터는 또 영하 13도, 뭐 16도, 18도가 되니 다육이 택배는 참 조심스럽긴 해요. 그래도 여기 벨타나부터 보여드릴게요. 요 벨타나는 저의 구독자 3000명 이벤트 선물로 나갈 벨타나죠. 요 벨타나는 4두 이상 군생이에요. 이렇게 이쁜 벨타나.
요 아이가 지금 약간 물이 빠진 상태예요. 정말 투명하게 연노란빛으로 이렇게 물이 들어가죠. 봄 되면 진짜 이렇게 예쁜 색을 보실 수가 있어요. 벨타나 외두도 진짜 이쁜데 이 군생이 더 멋있어요. 그래서 요 군생으로 이제 이벤트를 하게 됐어요. 10분 추첨해서 선물을 드릴 건데요. 지난 12월 31일 진화분 영상 밑에 댓글을 다셔야 해요. 그 댓글 다시는 분들을 추첨을 해드릴 건데요. 실시간 방송을 통해서 추첨을 할 거예요. 그래야 공평하겠죠. 그러면 그 실시간 방송에 들어오셔야 해요. 들어오셔서 받아가셔야 되고, 당첨이 됐더라도 실시간 방송에 참여하지 않으셨다면 꽝 처리가 됩니다. 그리고 다음 분에게 기회가 가죠. 그렇게 이제 추첨을 할 거예요. 수요일 내일 모레 8시 30분, 8시쯤에 이제 시작을 할 거예요. 7시 40분에서 8시 사이에 실방을 시작을 할 거니까 그때 기다렸다가 들어오셔서 이렇게 예쁜 벨타나도 보시고, 예, 상품도 타가신다면 정말 행복하겠죠. 이렇게 예뻐요, 벨타나가. 오, 이렇게 첫 번째 타자 벨타나부터 보여드렸고요. 요 아이 <laughs> 벨타나 외두예요. <laughs> 예쁘죠? 고급지죠? 멋지죠? 입장도 많지요? 무겁죠? 뭐 이거 어떻게 설명을 할 수가 없네요. 그쵸? 이 아이는 진짜 묵은둥이에요. 이 농장을 이렇게 묵은둥이를 만들어서 출하를 하기 때문에 우리가 믿고 구매를 하셔도 예, 만족을 하실 거예요. 묵은둥이 사시면 진짜 실패하지가 않죠. 색깔도 잘 안 빠져요. 묵은둥이들은 색깔도 잘 안 빠져요. 그래서 빠지더라도 약간 빠졌다가 다시 올라와요. 제가 그걸 경험하고 있고요. 너무 예뻐요. 벨타나는 이게 투명하게 이제 레몬로즈나 드로잉이나 그런 애들처럼 이렇게 하고 투명하게 이제 그렇게 색깔이 변할 거예요. 일단은 이 외두는 지금 입장이 많고 크기 때문에 정말 환상적이죠. <laughs> 어떻게 설명을 드려야 되지? 이렇게 너무 이뻐요. 햇볕에서 보는 아이는 더 예쁘죠. 햇볕이 이제 들어오는 지금 시간이어서 햇볕 속에 보니까 더 예쁘죠. 이렇게 물이 예쁘게 들고 오래 묵어서 우리 초보자님들도 키우기 진짜 좋을 거예요. 우리 초보자님들은 이렇게 묵은둥이 사셔야 돼요. 사실은 묵은둥이를 사셔야 진짜 실패하지 않죠. 혹시 얘가 병이 들더라도 예, 쉽게 병을 이겨낼 수가 있답니다. <laughs> 너무 예뻐요. 너무 훌륭하죠. 벨타나 외두입니다. 벨타나 외두 이 아이는 가격이 10,000원이고요. 10,000원 이상 값어치가 돼요. 이 아이는 묵은동이고 예, 그만큼 값어치가 되는 아이예요. 입장수도 보세요. 이렇게 층수가 높아요. 너무 예쁘죠. 애기도 예쁘게 잘 나오고 있고, 예, 물도 좀 얘가 좀 오래 묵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예쁘답니다. 얘는 벨타나 외두예요. 너무 예쁘죠? 아우, 어떻게 너무 예뻐서. <laughs> 얘 레몬 앤 라임이 데리고 왔어요. 어떻게 보면 벨타나랑, 예, 저도 사실은 구분을 잘 못했는데요. 자세히 보면 구분이 되더라고요. 이 아이는 벨타나, 이 아이는 레몬 앤 라임이에요. 약간 뭔가가 틀리죠. 색, 물드는 것도 틀리고 입장도 얘가 좀 더 두꺼워요. 두껍고 짧고, 예, 레몬 앤 라임이 약간 두껍고 짧아요. 물드는 색깔도 약간 달라요. 또 햇볕에 또 봐야 될까요? 이렇게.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그쵸? 이 아이는 제가 3두 이상 군생으로 데리고 왔고요. 얼큰이가 있어서 또 얼큰이 두 개를 데리고 왔어요. 아, 너무 예쁘죠? 레몬 앤 라임. 이렇게 이쁜 아이가, 이 아이는 군생입니다. 3두 이상 군생 15,000원이에요. 너무 예쁘죠? 이렇게 예쁘게 물들어가지고 너무 환상적입니다. 어떡해. <laughs> 너무 예뻐서. <laughs> 아이, 보고만 있어도 행복하고 웃음만 나오니 어떡하죠? 요 병을 고칠 수가 없답니다. 요것이 이제 저의 구독자 3,000명 선물이에요. 10분께 갈 군생, 벨타나 군생 하나, 진화분 하나, 또 분갈이 용토 3종 세트는 우리 꼬꼬루 사장님께서 협찬을 해주셨어요. 제가 사실은 뭐 구독자 100명 조금 넘을 때 우리 행복한 꼬꾸로과 인연을 맺어가지고 3,000명이 됐으니 우리 사장님께서도 감회가 새롭다고 엄청 기뻐하셨고요. 저 역시도 그래요. 3,000이란 숫자가 사람을 좀 이렇게 조금 진중하게 만들더라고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선물을 준비를 했어요. 우리 행복한 꼬꾸롯은 정말 용토가 부자재는 훌륭하죠. 산야초는 뭐 두말하면 잔소리고요. 적화산석도 이제 이렇게 나왔어요. 이렇게. 그래서 이건 5,000원이고요. 이렇게 필요하시면 주문을 하셔도 돼요. 저한테도 되고 행복한 꼬꾸롯을 하셔도 돼요. <laughs> 이거는 반달볼 이렇게 3종 세트 우리 행복한 꼬꾸롯 사장님 감사하죠. 이렇게 총 5가지가 10분에게 들어가는데요. 분명히 진화본 영상 밑에 댓글을 달아주셔야 되고, 그리고 실방에 들어오셔야 돼요. 당첨됐더라도 안 계시면 꽝인 거 이제 아시겠죠? 이렇게 5종 세트를 받아가게 되겠습니다. 또 있어요. 이거는 좀 먼저 보실까요?
금봤다 금이죠. <laughs> 얘는 금이 다 나오고 있어요. 근데 이름에는 금이 없어요. 그냥 금기가 나왔어요. 이렇게 입장 변이도 오고요. 이 아이는 화이트 그린이 마냥 분지를 한대요. 이렇게 분지를 한답니다. 와, 멋있죠? 적심 아니고요. 이 아이는 자연이에요. 이렇게 금기도 있고 분지를 완벽하게 하는 아이. 마제스티 멜론입니다. 저희 집에 마제스티 멜론하고 피치가 얼굴 하나가 있어요. 한 개짜리가 4만원짜리가 있고요. 요 아이는 완벽하게 군생, 적심 군생이 아니에요. <laughs> 그리고 또 하나 있습니다. 라운드 핑거. 저희 집에도 라운드 핑거 외두가 있죠. 10,000원에 판매하는 외두. 예, 목대 한번 보실까요? 뭐 이걸 꿀벅지라고 하죠. 이런 목대가 꿀벅지예요. 이렇게 자구도 달고 있고. 와, 이런 이것도 얼굴도 굉장히 크죠. 이 얼굴은. 아우, 환상입니다. 이 색깔 보세요. 색깔이 햇볕에 있으니까 더 예쁘죠. 와, 죽여줍니다. 제가 <laughs> 본론에 들어가서 서론이 길죠. 죄송합니다. 제가 하고 싶었던 일 중에 하나예요. 첫 번째가 수제화분, 스마일의 수제화분이 나오는 것이었고, 두 번째가 예약 판매. 그래서 첫 번째는 하고 있고, 두 번째 예약 판매 할 차례죠. 이 아이들이 예약 판매할 다육이들입니다. 마제스티 핑거, 마제스티 멜론, <laughs> 라운드 핑거, 막 이름을 막 섞네요. 그쵸? 마제스티 멜론입니다. 피치가 아닌 멜로고요. 멜론이고 이거는 라운드 핑거예요. 요 아이들은 이제 예약 판매를 합니다. 이 아이들이 괜찮다, 이걸 갖고 싶다, 사고 싶다 하시면 예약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매주 월요일 날 이제 제가 배송을 해드려요. 이것보다 이제 더 예쁜 애가 갈 수도 있고, 그죠? 요게 기본이에요. 기준이 됩니다. 이 기준으로 해서 나가는 거예요. 요거 지금은 풀분에 있는데요. 제가 예쁜 화분에 심어서 보여드릴게요. 어때요? <laughs> 화분에 있으니까 더 예쁘죠? 지금 해가 숨었어요. 그래서 반짝반짝이는 건 못 보시는데 이렇게 예뻐요. 라운드 핑거죠. 이렇게 꿀벅지도 자랑하고 <laughs> 너무 예뻐요. 자구도 많이 나오고 자구가 숑숑숑숑 나오고 있어요. 자구가 잘 단다고 그래요.
근데 이런 아이들은 이제 키워야 되는 애들은 분갈이를 하실 때 거름을 좀 더 섞어 주셔야 되죠. 그러면 어때요? 자구도 잘 달고 건강하게 잘 크죠. <clears throat> 요 아이들도 이제 거름을 제가 많이 섞고 산야초도 섞었어요. 그래서 분갈이 했는데 제 예약 판매를 하고 싶다고 생각할 때부터 요 아이들을 제가 좀 찍어 놨었어요. 그래서 사장님도 괜찮다고 하시고 해서 요렇게 제가 두 아이만 데리고 와서 예약할 거니까, 예약 판매니까 이렇게 분갈이해서 보여드렸는데 가격 공개할까요? <laughs> 후덜덜합니다. <laughs> 그래도 저는 하고 싶었던 일이니까 하는 거예요. 후덜덜하지만 요 아이는 라운드핑거 군생, 이렇게 꿀벅지를 자랑하는 군생이에요. 엄청 크죠? 근데 이 아이 가격 보세요. 7만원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예약 판매를 시작을 해요. 이렇게 이제 가격대가 높은 아이들 이제 예약 판매를 하게 되는 거죠. 이 영상 보시고 혹시 이거 괜찮다, 마음에 든다 하시면 전화를 하셔도 되고 문자로 문의를 하셔도 되고요. 이제 이 아이부터 이제 예약 판매가 들어가요. 라운드핑거 완전히 군생, 끝내주는 군생입니다. 색깔도 예쁘고 얼굴도 많아요. 목대도 뭐 이 정도면 꿀벅지 저리 가라죠. 너무 예쁘죠. 이렇게 목대도 균일하게 균일하게 굵어요. 울퉁불퉁하지 않고 요런 게 상품성이 더 뛰어나죠. 이렇게 이뻐요. 이쪽도 볼까요? 이렇게 목대가 아주 끝내줍니다. 요 아이는 라운드핑거 예약 판매 1번 1번이에요. <laughs> 이 아이는 7만원이에요. 너무 멋있죠? 화분하고 너무 잘 어울리죠? 이렇게 예쁜 화분에 심어놓고 제가 지금 뿌듯해하고 있답니다. 요 아이는 예약 판매 1번 라운드 핑거예요. 가격은 7만원입니다. <clears throat> 요 <laughs> 아이는 사실 사장님께서 말리셨어요. 이거는 하지 말라고. <laughs> 그 정도로 엄청납니다. 가격이. 요 아이는 화이트 그린이 마냥 이렇게 분지를 한대요. 분지를 하고 금이 다 이렇게 나온다고 합니다. 지금도 금이 두세 군데가 있어요. 세 군데 정도 제가 봤거든요. 돌리면서. 그리고 잎장 변이도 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얘는 뭐 상품성이 앞으로는 더 하겠죠. 지금은 이 가격부터 시작을 한다고 합니다. 봄 되면 가격이 좀 더 올라간다고 그래요. 그래도 이것이 지금 농장에서 인기가 있어가지고 제가 갈 때마다 다이가 지금 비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낼름 <laughs> 이렇게 데리고 와서 조금 더 긴 화분이 있었더라면 좋은데 그래도 이게 어울려서 제가 여기다 심어 놓았어요. 이 아이는 마제스티 멜론이라고 합니다. 이 정도 되는 얼굴 하나 제가 사진 첨부할 텐데요.
외두 하나, 얼굴 하나가 4만원짜리가 있어요. 그러니 가격 대충 나오나요? <laughs> 놀라지 마세요. 예약 판매 2번 마제스티 멜론, 완전 군생이고 얘는 금이 발현이 됩니다. 금이 다 나와요. 이렇게 여기도 금기가 있고, 예, 여기도 금이, 완전한 금이 있고, 지금 금이 많아요. 그래서 이 아이를 기준으로 해서 나가는데 마제스티 멜론 가격은 12만원입니다. 사실상 이거는 이거보다 더 높은 가격에 판매가 된다고 그래요. 그런데 저는 이 가격에 판매를 합니다. 예약 판매 2번 마제스티 멜론입니다. 가격은 후덜덜하지만 앞으로는 더 가격이 올라갈 상품성 있는 아이 마제스티 멜론, 이 아이 예약 판매 2번 12만원이에요. 혹시나 이 영상을 보시고 반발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분명. <clears throat> 그렇지만 이거는 제가 하고 싶었던 일이고, 이것이 하나가 예약이 하나도 안 된다고 해도 저는 괜찮습니다. 이대로 제가 키우면 돼요. 그렇지만 이것이 사고 싶다, 이것을 키우고 싶다, 사실은 많은 분들이 키우지는 않을 거예요, 이 군생을. 그렇지만 나는 이건 하나 갖고 싶다 하시면 저한테 전화를 주시거나 문자를 주세요. 그럼 제가 발빠르게 응대를 하겠습니다. <laughs> 저는 너무 좋거든요. 이게 실제로 보면 더 예뻐요. 지금 햇볕이 없고 약간 그늘진 데서 찍느라고 지금 이렇게 보이지만 지금 완벽하게 분지를 하고 있고, 내년 봄 되면 분지가 더 활발하게 이루어진다고 그래요. 지금 겨울이라서 분지가 되더라도 좀 늦된다고 합니다. 그렇지만 내년 봄 되면 완벽하게 이 아이들이 분지를 다 한다고 그래요. 그리고 더 많이 큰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아이는 하나씩 갖고 있어도, 하나만 갖고 있어도 정말 든든하겠죠. <laughs> 그리고 반발하시는 분들 죄송합니다. <laughs> 그렇지만 괜찮아요. 저는 하고 싶었던 일이기 때문에 하는 거예요. 1순위 수제화분, 스마일의 수제화분이 나왔고, 두 번째 이렇게 예약 판매가 두 번째가 되겠습니다. 또 다음에는 제가 하고 싶은 일 뭔가가 또 나올 거예요. 그때 되면 그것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올해 들어 하고 싶은 일 시작을 하고 있어요. 요 아이 혹시라도 괜찮다, 사고 싶다 하시면 저한테 문자나 전화 주시면 매주 월요일 날 제가 택배를 해드리겠습니다. 꼼꼼하게 예쁘게 싸서 완전하게 포장을 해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예약 판매 1번 라운드 핑거 예약 판매 2번 마제스티 멜론. 요 아이 외두 있는 거 제가 사진 첨부할 테니까 한번 보세요. 얼마나 예쁜지. 외두도 참 예뻐요. 그렇지만 마제스티 멜론 피치라고도 있어요. 이 아이들은 가격대가 원래 나가는 애들이라서 군생이고 또 금이 나오니까 가격이 더 높아졌다고 합니다. 이 아이들 오늘 이렇게 보여드렸어요. 너무 흐뭇합니다. <laughs> 제가 이런 걸 품을 수 있다니, 아, 정말 행복해요. 품을 수만 있어도 행복한 거죠. 저와 같이 함께 행복감을 누려보시길요. <laughs> 이렇게 오늘은 예약 판매 소개를 해드렸고요. 다른 다육이도 마저 보여드릴게요. 레드노블이죠. 레드노블이 지난번에 제가 조금만 가지고 와서 금방 품절이 됐고, 예약을 하신 분들이 세 분이 계셔가지고 그분들께 오늘 레드노블이 나갈 건데요. 이 아이는 아니에요. 따로 제가 빼놓았어요. 이쁜 아이들. 이 아이도 마찬가지로 이쁘지만 이렇게 빼놓았고, 네, 배송 나갈 아이들은 따로 있고요. 얘도 끝내주죠. 이렇게 늘어지게 사장님께서 늘어지게 키우셨고요. 색감이 더 예뻐졌어요. 한 일주일 사이에 하우스에서 이렇게 예쁜 색을 내주고 있더라고요. 너무 예쁘죠. 요 아이는 3만원이고요. 요거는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한쪽으로 늘어지는 다육이를 참 좋아하라 해요. 그래서 이 아이는 이제 제가 키우고 싶고요. <laughs> 예쁜 화분에 심어놓고 싶고, 혹시라도 이런 수형이 예뻐서 마음에 든다 하시면 주문을 하시면 제가 택배를 해드리겠습니다. <laughs> 요 레드노블 이 아이는 3만원이고요. 여기 조셀린이 몇 개가 남았어요. 지금 또 예약하신 분 중에 한 2개 정도가 나가고 이렇게 또 몇 개가 남았는데, 요 아이는 조셀린입니다. 조셀린이라고 해요. 가격은 2만원입니다. 농장 사장님께서 <laughs> 가격을 잘 주셔가지고 제가 이렇게 저렴하게 판매를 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행복하죠. 조셀린 이렇게 또 그 사이에 또 예쁘게 물이 들었지 뭐예요. <laughs> 너무 행복한 일입니다. 이 아이는 원종 바닐라비스 지난번에 보셨죠? 예, 남았어요. 많이 남았죠? <laughs> 원종 바닐라비스 이 아이는 10,000원이고요. 군생이에요. 2두, 2두, 3두 된 아이도 있고 이렇게 이뻐요. 색깔이 참 예쁘죠. 다육이 색깔은 참 오묘해요. 어찌 이렇게 이쁜 색깔을 낼 수 있을지. 언제는 이렇게 투명, 파스텔 톤으로 나오고 어느 거는 이렇게 조금 뿌옇게 분가루를 가득 씌워서 나오고 어떤 아이는 이렇게 핑크색, 어떤 아이는 빨강색, 어떤 아이는 보라색 이렇게 나오는 다육이가 참 신기하죠. 너무너무 신기해요. 저는 너무 예쁘고 하우스에 있으니까 이게 색깔이 너무 예뻐요. 그래서 너무너무 행복하답니다. 소개해주는 저도 행복하고요. 이렇게 또 하트 러뉴니가 또 왔습니다.
예쁘죠? 그냥 런윤이라고 하는데 입장 변이 왔어요. 변이 런윤이죠. 변이가 온 런윤인데 우리는 하트 런윤이라고 부릅니다. 그쵸? 입장이 하트예요. 하트 런윤이 정말 예쁘죠. 런윤이 이 아이는 10,000원이고요. 여기 그냥 이렇게 보셔요. 이거 레몬로즈 대품 작은 것도 있지만 저희 집에 큰 애도 또 데리고 왔죠. 이거 많은 사랑 받았어요. 정말 예쁘다고 오셔서 심어가기도 하시고 주문도 많이 하셔서 너무 예쁘답니다. 이렇게 색상이 어때요? 아까 본 아이는 약간 다르죠? 요 아이하고 다 달라요. 이 아이도 굉장한 군생이에요. 정말 예쁜 군생, 벨타나 군생입니다. 요 아이도 사장님께서 잘 주셨어요, 가격을. 그래서 이 아이는 15,000원입니다. 저쪽에 제가 이벤트하는 군생, 그 아이는 18,000원이고요. 요 아이는 15,000원이에요. 너무 예쁘죠? 이 아이도 정말 묵을 대로 묵어서 너무 예쁜, 너무 예쁜 벨타나였고요. 수연도 또 데리고 왔어요. <laughs> 농장에 있는 수연 제가 다 데리고 오게 생겼어요. 이렇게 사장님께서는 군생을 만들고 계시지만 저는 이런 외두가 좋아해서 갖고 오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이 아이 정말 싸게 제가 4,000원에 판매를 하고 있고요. 너무 예쁘죠? 이렇게 목대가 다 있어요. 목대가 다 있고 입장도 두껍고 넓어요. 커요. 두꺼워요. 색깔도 예쁘고요. 변이라고 합니다. 이 아이도 변이니까 언젠가는 금이 나오겠죠. <laughs> 그 기대를 안고 제가 이것도 키워보고 싶어요. 멀로가 왔습니다. 멀로. <laughs> 굳지는 않았어요. 이 멀로는 아직 굳지는 않았는데 얼굴이 커요. 얼큰이 멀로가 되겠습니다. 멀로 중에서도 얼큰이는 가격이 좀 나가더라고요. 요 얼큰이 멀로 지금 제가 굳히고 있어요. 굳힌 상태로 간다고 하면 더 예뻐지겠죠? 지금 물도 아끼고 있고 지금 얼큰이 멀로 가격은 10,000원입니다. 얼큰이에요. 완전 얼큰이. 요 아이들이 굳으면 얼굴이 좀 작아지겠죠? 색깔도 예뻐지겠죠? 그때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멀로입니다. 얼큰이 멀로예요. 오늘은 이렇게 예쁜 다육이도 보여드리고 이벤트에 나갈 다육이도 소개시켜드렸어요. 예쁘죠? 이렇게 지금 정리를 하고 있는데 너무 예뻐요. 너무 마음에 들어요. <laughs> 여기에서 이제 이 앞에 있는 이 화분에 심어져 있는 애들은 이제 이대로 정리가 될 거고, 요쪽을 이제 스마일 동산이 될 거예요. 아직은 이렇게 돼 있는데 정리를 해서 여기를 스마일 동산으로 꾸밀 거예요. 너무 예쁘겠죠? 이쪽은 예, 조금 했어요, 제가. <laughs> 이렇게 저의 수제분으로 스마일 동산을 만들고 예쁘게 보실 수 있도록 이렇게 해놓게 돼요. 너무 예쁘죠? <laughs> 예쁜 거 두말하면 입 아파요. <laughs> 신발 화분도 예쁘고 이렇게 화분도 예쁘고 다육이도 예쁘고, 이곳은 이제 제가 사랑하는 수제분하고 진화분하고 예쁜 다육이를 심어서 이렇게 자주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너무 예쁘죠? 이거는 이렇게 해놓으니까 모두 예쁘다고 칭찬하셨어요. 정말 예뻐요. 해바라기 분하고 바구니 분을 이렇게 놓았더니 이렇게 예뻐요. 오늘은 이렇게 예쁜 저의 다육이와 이렇게 정리하고 있는 우리 다이를 보여드렸어요. 이렇게. <laughs> 오늘 월요일입니다. 연휴 잘 보내셨죠? 예, 오늘부터 또 일상으로 돌아가셔서 행복하게 또 지내셔야죠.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또 뵙겠습니다.